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애호박 모종을 가져와 봤습니다. 호박은 박과 식물이라 기온이 낮고 단일 조건에서 암꽃이 잘 피는 작물이에요. 그래서 여름에는 열매가 잘 안 열리다가 가을에 찬바람이 불면 여기저기서 막 열린다고들 하죠. 시기상 늦었는데 그래도 일단 한번 도전해봅니다. 호박이 덩굴이 지기 시작하면 유인을 해줘야 합니다. 밑줄기에 유인줄을 묶어 고정해줍니다. 유인줄에 호박의 원줄기, 어미순만 키우려고 해요. 줄기가 미끄러지지 않게 유인줄에 휘감아주고 집게로 고정해주세요. 노랗고 큼지막한 암꽃과 수꽃이 같이 피었습니다. 호박은 자가수정이 안돼서 일일이 수정을 시켜줘야 합니다. 이렇게 수술만 남기고 꽃날개를 잘라주세요. 수꽃은 거의 매일 피다시피 하니까 따로 냉동시킬 필요는 없어요. 냉동시킨 걸 쓰면 수정 확률이 더 떨어집니다. 이때까진 상태가 나쁘지 않았어요. 이때 날씨가 굉장히 덥고 비도 많이 와서 엄청 습할 때였는데 결국 이렇게 되어버렸습니다. 너무 아쉬웠어요. 며칠이 지나고 밑에 또 꽃이 폈길래 봤더니 암꽃이더라고요. 곁순에서 이렇게 바로 암꽃이 달렸어요. 보면 암꽃에 달린 호박 크기도 크고 얘는 정말 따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호박이 이렇게 커졌답니다. 수정하고 일주일이 지나서 한번 수확해 보려고 해요.
속은 어떨런지 참 궁금하네요. 우와, 완전 평범하죠. <laughs> 씨가 좀 생길랑 말랑한 상태로 보여지네요. 애호박을 수확하거나 생육이 부진할 때 추비를 주셔야 합니다. 잔사, 골분, 잿가루 액비, 그리고 다른 액비가 있다면 혼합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물에 50에서 100배 희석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실내에서는 총채벌레가 잘 생기고 흰가루병이 생길 확률이 좀 있습니다. 여기 깨를 뿌려놓은 것 같은 점들 보이시죠? 이게 총채 자국인데 총채가 호박을 유난히 좋아합니다. 특히 9월에는 총채가 절정으로 날뛰는 시기라 호박잎이 이렇게 폭격을 맞아버렸습니다. 그리고 일교차가 심하고 밤 습도가 90% 이상이 며칠 동안 지속이 되면 흰가루병이 생기기 쉬운 조건이 되니까 미리 예방을 해줘야 합니다. 물 2리터 기준 은행살충제와 천연주방세제 그리고 규산황을 넣고 살충과 살균 동시에 진행합니다. 방제 간격은 충이 별로 없을 때는 5에서 7일 간격으로 해주시고요. 좀 많이 보인다 싶으시면 3일 연속으로 방제해줍니다. 그리고 뿌린 살충제가 잘 마르지 않게 낮보다는 오후나 밤 시간대에 뿌리는 게 효과가 좋습니다. 제가 동백나무 물 주다가 구조물 사이에 찡긴 애호박을 발견했어요. 아니 왜 이런데 이렇게 자랐는지 모르겠네요. 꺼내보니 말아놓은 덩굴에 겨순이 나와서 암꽃이 핀 거였어요. 어미순에서는 암꽃이 안 피고 겨순에서 애호박이 계속 달리는 것 같습니다. 애호박 2호를 이렇게 끌어올려서 지주대에 고정시켜 주었어요. 아침에 핀 수꽃을 따다가 수정을 시켜줬습니다.
짜잔! 잘 컸죠? 근데 얘는 애호박 2호가 아니에요. 얘는 가망이 없으니 따주고요. 바로 얘가 저번에 수정시켜줬던 애호박 2호예요. 수정에 실패했는지 노랗게 변해버린 모습입니다. 이게 원줄기 어미순인데요. 줄기를 또아리 틀어놨는데 이렇게 곁순이 나와서 쭉 타고 올라가면 호박이 달려있죠. 이 줄기를 아들순으로 키워야 할 듯 싶습니다. 아니 근데 왜 어미순에서는 호박이 안 열리는지 모르겠네요. 나중에 상황을 봐서 적심을 하고 아들순을 키워야 할지도 모르겠어요. 이렇게 애호박 3호도 곁순에서 나온 아이랍니다. 조금 더 기다릴까 했는데 더 이상 못 기다리고 수확합니다. 여름 내내 덩굴만 무성했던 애증의 애호박, 드디어 제대로 된 수확을 해보네요. 확실히 노지보다 크기는 작아요. 그래도 맛과 영양은 꼭꼭 농축되어 있습니다. 내년에는 시기를 잘 맞춰 심어서 제대로 한번 다시 키워보고 싶네요. 수확 후에는 꼭 정리를 해줘야죠. 밑에 잎은 다 정리하고 끌어서 내려줍니다. 민둥해진 줄기를 또아리 틀어서 정리합니다. 지나다니다가 발에 채이지 않게 한쪽에 잘 놔주세요.
영양 가득한 베란다표 애호박전 완성! 실내에서도 애호박이 달리니까 여러분께서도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 즐거운 페타생활 되시길 바랄게요.